어, 한동훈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 한동훈은 대한민국의 검사였고 제육십구 대 법무부 장관이다. 출생은 천구백칠십삼 년도 사월 구일생 오십일 세 소띠입니다. 자녀는 한지윤, 학력은 컬럼비아 대학교, 서울대학교, 어, 연인은 진은정, 국적은 대한민국, 대한민국 법무부 장관 이천이십이 년에서 임기가 시작됐습니다. 거주지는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어, 강남구, 출생은 춘천시입니다. 춘천, 춘천 출생이요. 학력은 서울대학교 법학학사, 컬럼비아 대학교 로스쿨 출신이고, 경력은 서울중앙지방검찰청 제삼 차장 검사, 대검찰청 반부패 강력부장, 부산고등검찰청 차장검사, 사법연수원 부원장, 본관은 천주황씨입니다. 자녀는 일남 일녀, 배우자는 진은정, 친인척은 진형구 장인입니다. 어, 사주를 보겠습니다. 계축년 병진월 을해일, 대운수 일, 을묘 갑인 계축 임자 신해 경술 기유 무신 정미 병오 대운입니다. 을해일주가 소띠 용달 돼지날에 태어났습니다. 을목일주는 작은 나무 화초 꽃이에요. 그 마음이 착하고 어집니다. 을목이 진월 삼월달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이 진토는 어, 토지만은 목이 무성할 때입니다. 이 목이 좀 힘이 있을 때예요. 그래서 진, 인묘 진사, 어, 인묘 목국이 이제 그 마지막에 오는 진토죠. 그래서 수가 두 개고 진중에 계수, 축중에 계수, 이래 신약한 사주는 아니에요. 이 사주가. 어, 격국은 편인격입니다. 진중에 계수가 투간돼서 편인격인데, 편인격은 말, 말을 해서 먹고 사는 사주입니다. 의사, 배우, 운명가, 어, 이발사, 그래서 이 검사가 되었죠. 어, 진토는 이 을목에서는 양인입니다. 양인. 이, 이 사주가 어, 양인격이 돼요. 양인격. 진토는 양인인데 이 양인격은 어, 지, 어, 그 살인상정격이 형성됩니다.
어, 식상이나 어, 재성, 간성이 투간되면은 살인상정격이 형성될 수 있어요. 어, 양인은 형벌을 맡은 살로서 강열, 한폭, 성급을 나타내고 사주 중에 양인이 있으면 인생 행로에 장애가 많다. 그러나 강열, 한폭을 나타내는 별이므로 때로는 드물게 보는 불세출의 계획을 스타, 스타, 열사, 군인이로서 이름을 날리는 수가 많다. 그러나 이 경우에도 이상한 고온의 흠조가 따르는 것은 말할 것도 없다. 양인이 사주 중에 어디 있는가, 또 어떤 육신 또는 십이운성과 어, 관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이 어, 양인과 정재가 동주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재물로 인하여 사회적 오욕을 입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상관이 정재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상관 생재가 돼서 일단은 사주는 부자 사주입니다. 어, 월지가 정재니까 독실당정하고 저축을 잘하고 금서해요. 그리고 편, 어, 편인이 어, 편재가 동주가 되어 있죠. 조상자리에. 그래서 할아버지가 좀 부자고 부모 덕은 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진해 원진살 되어 있어서 처궁이 다툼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추고파가 되어서 변동이 좀 있을 수 있고, 사주는 부자 사주예요. 부자 사주고, 이 양인격은 인생이 좀 대장부고 약간 파란만장할 수가 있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그래서 재간운에 대발복을 하는데 사십일 세 신해 대운부터 편관이 오면서 살인상정되면서 사법관, 어, 사법관으로서 이 양인은 어, 칼을 갖고 있습니다. 칼. 양인은 칼을 의미하는데 칼인자에 이 칼이 사십일 세 편관 장군이 이 칼을 가지고 휘두릅니다. 사십일 세부터 크게 대발복이 되고 사법관으로서 사법관 사주예요. 양인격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은 오십일 세인데 오십일 세 경술대운, 육십 세까지 경술대운입니다. 정재, 정관, 정재예요. 그 이 대운에 경을 합금되면서 정관입니다. 그래서 정직 성실하고 더 얼굴이 미남이 되고 어, 또 그 정통 가문이 됩니다. 그래서 이 대운에 어, 제일 인생의 최고의 어, 대운을 맞이했습니다. 원래부터 어, 육십 세까지 인생 최대의 어, 대기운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오십일 세부터 어, 십 년간 제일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가 있는 이런 대운입니다.
어, 이 양인은 어, 간성이 오면은 제일 높은 벼슬을 하고 재성이 오면은 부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 대운이 최고 대운에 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십일 세부터. 원래 계묘년은 어, 편인 비견이요. 그래서 해몸이 삼합이 되고 장성산이니까 문무겸비하고 어, 높은 벼슬을 오릅니다. 원래 높은 벼슬을 오를 수 있고 관계의 출입을 하고 어, 총선 때 어, 원래 굉장히 높은 벼슬을 오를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내년 오십이 세 갑진년은 약간 재물로 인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굉장히 좋은 그 높은 자리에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대운은 정관 대운입니다. 경을 합금이 되면서 어, 정관 대운은 제일 대, 좋은 대운이요. 정관은 남자는 자식과 조카를 의미합니다. 품행이 단정하고 재지 발신하며 잔상을 존경하고 가계가 정통이고 명예 신용이 있고 자비심이 많고 연모 단녀하고 인품이 순정하다. 그래서 이 대운에 제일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이 십 년 대운이 도와 있습니다. 육십 세까지. 그 육십일 세 기유 대운은 편재 편관이니까 이 대운도 대기를 합니다. 칠십일 세 무신 대운도 대기를 해요. 신앙 사주에 어, 양인격이기 때문에 팔십 세까지 굉장히 좋은 대운이에요. 어, 재간운이 도와서 삼십 년간 팔십일 세 대운도 어, 식신 편재 대운이니까 식, 어, 식신 재성 대운이고, 구십일 세 병오 대운도 어, 상관 식신 대운입니다. 그래서 어, 사십일 세부터 구십 세까지 어, 재, 재성 간성 대운이라서 크게 대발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 세까지는 어, 을묘, 갑인, 계축, 임자 대운이에요. 다 목, 수목 대운이기 때문에 어, 인, 어, 비급 인성 대운이라서 좋지가 않아요. 좋지가 않고 사십일 세부터 편관운이 오면서 어, 오십일 세 경술 대운이면서 대발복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어, 여름에 가을에 어, 대발복이 되고, 지금 일월달 양력 일월달 계축월은 어, 편인 어, 편재예요. 운세는 보통이고, 이월달 어, 갑인 어, 겁재 겁재 보통이요. 삼월달 을묘 비견 비견 높은 자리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사월달 병진, 어, 오월달 정사, 병진은 어, 상관 정재, 이 뭐 재물로 인한 여러가지 일들이 있겠고, 오월달 정사월은 식신상관이에요. 역마의 움직임인데 대기를 합니다. 여름에는 대기를 해요. 유월달 무월은 정재 식신 대기를 합니다. 칠월달 기미월은 편재 편재 어, 큰 재물이 들어옵니다. 팔월달 경신월은 정관 정관 천을귀인이죠. 자신이 팔월달은 높은 벼슬 어, 관록이 어, 명예 권위가 대기를 합니다. 구월달 신유월은 편관 편관 권력이 대기를 하고, 어, 시월달 임술월은 정인 정재 어, 여러가지 어, 어머니과 지식과 재물이 대기를 하죠. 십일월달 계해월은 어, 편인 정인, 어, 십일, 십이 갑자월 이, 이 달은 보통입니다. 겁재 편인. 겨울은 보통이에요. 이 사주. 어, 여름과 어, 가을, 가을에 대기를 하고, 대운은 굉장히 좋은 대운입니다. 사주는 어, 중화된 사주예요. 중화된 사주인데 양인격이기 때문에 재간이 용신입니다. 재성과 간성. 그래서 하토, 어, 하토 금이 용신이에요. 어, 토금이 용신이기 때문에 토는 어, 진토 정재지만은 이 어, 목이 좀 무성할 때입니다. 진중에 계수도 있고 하여 편인격이기 때문에 수가 강한 사주예요. 그래서 이 어, 토, 어, 토, 제, 어, 양인격에서는 재간이, 어, 식재간이 대기를 한 사주예요. 어, 토는 영오, 어, 금은 사구, 영오, 사구, 흰, 흰색, 노란색, 어, 서쪽, 어, 남쪽이 대기를 하고, 어, 이응, 히읗, 시옷지옷, 쌍지옷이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또 재성과 간성이 어, 금이, 금이 용신이 될 수 있어요. 금이 약한 사주니까. 그래서 크게 어, 사법관 사주로서 어, 대운이 오십일 세부터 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이 사주는 지금부터 어, 구십 세까지 어, 재물 간성 권력 대운이기 때문에 크게 어, 대부귀한 그런 대운이, 사주보다 대운이 잘 들어왔습니다. 사주는 뭐 재물이 많은 사주예요. 복력이 어, 많은 사주이기 때문에 어, 크게 이제 부귀한 어, 사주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을목일주가 이제 양인격이에요. 어, 정재이기 때문에 재물로 인한 항상 이런 어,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처궁은 또 어, 역마예요. 역마. 많이 움직이고 부모덕은 어, 보통입니다. 어, 처하고 진의 원진살 다툼이 좀 있는 사주고, 어, 역마가 있으면 본인이 많이 움직입니다. 이 사주는 많이 움직인다. 많이 움직이는 사주입니다. 어, 자신이 천의인이죠. 많이, 많이 움직인다. 항상 움직이는 사주예요. 그런데 이제 양인격이기 때문에 하여튼간에 재물로 인한 여러 가지 이제 파란만장한 어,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재물로 인한 일들이 있을 수 있다. 음, 자가 도하고 오가 도하죠. 도하고 자오 도하고 이런 사주인데, 어, 대운이 굉장히 잘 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재명 음, 대표 사주를 잠깐 보겠습니다. 뭐 어, 계묘년 갑자월 어, 을유일 계미 어, 시예요. 음, 한동훈 법무장관이 어, 을해일주죠. 을해일주인데, 음, 을해일주인데 이 을유일주입니다. 궁합은 비견 비견 궁합이고 궁합은 어, 형제 궁합이에요. 그리고 이 궁합은 보통 좋지는 않아요. 좋지. 좋지는 않고 어, 이, 이 궁합은 뭐 서로 간에 자아를 억제해야 됩니다. 같은 부창부수를 하면 원만한 관계가 기대, 어, 원만한 관계는 기대할 수 없어요. 기세가 서로 강해요. 그래서 서로 간에 자아를 억제해야 돼요. 억제해야 되는데 어, 공동 벌이는 괜찮은데 이 사주, 이 궁합은 좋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자아를 억제해야 돼요. 서로 간에. 이 궁합은 좋지가 않습니다. 서로 간에. 형제, 형제 동료 궁합이에요. 그래서 많은 다툼이 있을 수 있고, 어, 이재명 당대표 사주는 신앙한 사주, 같은 편인격인데 말을 해먹고 사는 사주예요. 의사, 배우, 운명가, 어, 이발사 이런 말을 편업의 변호사죠. 법률가고 변호사인데 어, 편인이 도와요. 그 편관 이재명은 어, 도와, 도와입니다. 도와. 도와 항상 이 인기를 먹고 사는 사주인데 어, 여러 가지 이제 풍류를 좋아합니다. 좀 호색하고 사주가 호색한데 편관 도와요. 그래서 처갓집 덕으로 어, 치부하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 말을 먹고 사는데 인기가 많은데 어, 월지 처궁이 편관이니까 어, 김혜경 처갓집 덕으로 부자 되는 사주예요. 편재가 용신인데 지금 육십 세 어, 을사대운인데 식신상관대운이에요. 사일주 삼합되고 이 대운은 좋습니다. 어, 대운은 나쁘지 않. 원래 계묘년은 어, 이 사주는 그 편인 비견이에요. 원래 운세가 좋지가 않아요. 어, 겨울, 겨울 봄에 어, 이 겨울 봄에 굉장히 안 좋은 일이 있고, 원래 내년 작년에도 안 좋았어요. 삼 년간 굉장히 안 좋은 운세고 구속영장 청구될 가능성이 많아요. 그리고 이 사주 자체가 좋은 사주는 아닙니다. 도화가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항상 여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어, 겁재 편인이기 때문에 항상 혼담의 장애가 있고 타인으로 인해 아주 실패수가 많아요. 그래서 어, 여러가지 굉장히 안 좋은 어, 지금 처지에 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